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이전 영상 중 6레벨과 7레벨 엠블렘의 합성 성공률에 대해 알아봤던 적이 있었는데요. 꽤 많은 표본으로 높은 정확도의 실험을 진행하였으니 못 보셨던 분들이라면 상단의 링크를 타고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바로 8레벨 엠블렘입니다. 8레벨 엠블렘의 합성 성공률은 시스템상으로 50%라는 낮지 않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촉매제를 써야만 붙는 건가 싶을 정도로 잦은 실패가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8레벨 엠블렘의 합성 성공률을 정확히 알아내기 위해 저번 7레벨 엠블렘 시험 이후 무려 장장 6개월 동안 엠블렘을 모아왔었는데요. 모아둔 8레벨 엠블렘으로 합성 성공률에 대해 게임실험연구소에서 직접 시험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실험 방법은 간단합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7레벨 엠블렘을 기록한 뒤 노촉매제로 7레벨 엠블렘들을 모두 합성하고 성공한 개수를 기록합니다. 물론 실패하고 남은 엠블렘들도 재합성하고 성공한 개수를 기록하여 총 성공 확률을 계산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총 20캐릭이 6개월 동안 엠블렘을 모아왔는데요. 엠블렘 상자들은 기본 1000개 이상씩 가지고 있어 모두 오픈하였으며 부캐들은 피리토 상자도 10개 이상씩 가지고 있어 직접 오픈하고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수캐릭이 가지고 있는 7레벨 엠블렘 총 1010개를 실험에 사용하였으므로 합성 시도 횟수는 505회가 되겠습니다. 합성 시도 횟수 505회 중 성공한 횟수는 259번, 즉 7레벨 엠블렘 1010개 중 8레벨 엠블렘은 259개가 만들어졌으며 이를 확률로 계산하면 약 51.29%로 계산됩니다. 시스템 표기상 확률인 50%보다 약 1.29% 더 높았지만 어느 정도 근사치에 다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네요. 저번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특정 색깔마다 확률이 다른 것은 아닌지, 특히 붉은빛 엠블렘의 확률이 가장 낮아 보인다고 의문을 주셨었는데요. 이에 이번 실험에서는 색깔별 성공률에 대해서도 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부 균일하게 50%대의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푸른빛의 경우엔 정확히 50% 확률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험에 사용한 20캐릭 각각의 엠블렘 시험 횟수들과 성공률 전체 데이터는 영상 설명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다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간단해 보였지만 꽤나 시간이 걸렸던 엠블렘 합성 확률 시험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번 영상을 포함한 엠블렘 합성 성공 확률에는 주작이나 속임수가 없으므로 시스템상 확률을 믿고 그에 따른 손익을 잘 계산하셔서 합성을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의 피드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정기후원을 통해 게임실험연구소의 정식 연구원이 되어보세요. 정식 연구원이 되신 분들은 영상 초반 회원리스트에 인게임 닉네임이 실리게 되며 실험 직접 참여, 새 동영상 우선 시청, 영상 속 원하는 문구 노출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게임실험연구소의 고급 정보들을 만나보세요. 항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게임실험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